안녕하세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소요리 문답. 이번 주에는 제사십이 문을 함께 공부할 차례인데요. 먼저 사십이 문 묻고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계명의 요점이 무엇인가요? 십계명의 요점은 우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문으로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hat is the sum of the Ten Commandments? The sum of the Ten Commandments is to love the Lord our God with all our heart, all our soul, with all our strength, and with all our mind, and our neighbor as ourselves. 이제 본격적으로 십계명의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소요리 문답은 이 십계명을 정말이지 잘근잘근 씹어먹는 느낌이 듭니다. 정말 자세하게, 굉장히 천천히, 또한 차근차근 십계명을 가르쳐 주는 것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특징인데요. 그만큼 십계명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십계명의 요점이 뭐냐는 겁니다. 우리는 십계명을 떠올리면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고 우상 만들지 말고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이런 것을 떠올릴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의 요점, 핵심이 뭐냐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이 문은 그 핵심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정리합니다. 십계명을 왜 배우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도덕법을 주셨는가? 이유는 딱 두 가지라는 겁니다. 첫째, 이 도덕법, 곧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 사랑하기를 배우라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 이 도덕법, 십계명을 통해 이웃 사랑하기를 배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을 공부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반드시 새겨져야 할 핵심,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사십이 문의 내용 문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계명의 요점이 무엇인가요? 십계명의 요점은 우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영문으로도 같이 문답합니다. What is the sum of the Ten Commandments? The sum of the Ten Commandments is to love the Lord our God with all our heart, all our soul, with all our strength, and with all our mind, and our neighbor as ourselves. 우리 다음 주에 사십삼 문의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